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사십육 절, 주제 갈멜 산상의 대결. 아합 왕과 만난 엘리야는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 것은 아합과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자가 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의 상벌이에서 얻어먹고 있는 선지자들과 직접 대결하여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참된 하나님이심을 보이겠다고 도전했습니다. 도전장을 낸 엘리야. 이세벨의 상에서 얻어먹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인, 아세라 선지자 사백 인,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이들에게 도전장을 냈습니다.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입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엘리야와 거짓 선지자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알과의 싸움입니다. 거짓 세력과 타협 또는 회피하는 것은 신자가 아닙니다. 신자들은 도전해야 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 머뭇, 머뭇하려느냐? 백성들이 모이자 엘리야는 그들에게 외쳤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면 만일 바알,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백성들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두 사이에 머뭇머뭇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 것도 따르고 싶고 하나님도 따르고 싶고 두 사이에 머뭇거리고 있는 자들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 응답이 없는 바알신들, 바알신자들은 불, 불이 내리도록 아침부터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대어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제단 주위에 뛰놀기도 하고 칼과 창으로 몸을 상하게 하며 큰 소리로 외쳤으나 바알 신들의 대답은 없었습니다. 바알 신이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을 내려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제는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돌을 취하여 단을 쌓고 단둘레에 도랑을 파고 물을 붓도록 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 되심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시옵소서. 엘리야는 조상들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믿는 자에게 승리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믿는, 믿음 있는 자는 승리자가 됩니다. 과연 엘리야의 기도가 끝나자 불이 내려 번제물을 태우고 도랑물까지 핥아버렸습니다. 기도하는 자들이 세상이라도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승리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신앙을 보고 백성들도 하나님을 믿게 하는 지도자가 되십시오. 말씀으로 기도하기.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주님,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